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있을까요? 있다면 왜 있을까요? 끊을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인도네시아 선교사이자 치유사역 전문가인 이윤호 박사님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지난 수년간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고 치유하면서 어떤 현상이 한 가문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며 개인의 수많은 문제가 조상으로부터 되물림되는 현상을 자주 보았다. 우리 모두 생물학적 유전은 쉽게 인정하면서도 영적인 영향력 역시 가문을 통해 대대로 전해질 수 있다는 사실은 잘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많은 신자들이 이유도 모른 채 질병과 실패 등 각종 문제에 시달리고 있다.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죗값으로 본인뿐 아니라 삼, 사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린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주는 은혜를 수천대에 이르기까지 베풀어 주시지만 조상의 죄는 반드시 자손이 치르게 하시는 분이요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팔 절. 이 말씀들의 근거에서 조상들이 지은 죄로 인한 저주가 후손들에게도 대물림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성경적인 시각이다. 박 집사가 내게 찾아왔다. 그는 남자 형제 다섯 중 셋째였는데 그의 고민은 교회와 신앙생활로부터 점점 멀어진다는 것이다. 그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교회 생활을 포기하고 싶은 유혹을 자주 느낀다고 했다. 예수를 언제 믿었습니까? 저는 모태신앙으로 삼 대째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형제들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예, 다들 한때는 신앙생활 잘했고 교회 봉사도 많이 했지요. 그런데 목사님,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지금은 모든 형제들이 전혀 교회 생활을 안 하고 있습니다. 나는 기도와 상담 중에 박 집사의 할아버지가 전도사였는데 핍박이 너무 심해 결국 배교한 것을 알게 되었다. 박 집사 형제들의 문제는 그 후로부터 가문의 신앙을 저버리는 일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었다. 한때 전 세계의 주목을 끌었던 클린턴 대통령의 성추문 사건에 대해 미국 워싱턴 포스트지는 그의 가문 전체에 중독의 역사가 있다고 보도했다. 클린턴이 네 살 때부터 함께 살아온 새아버지는 알코올 중독, 이복 동생인 로저는 코카인 등 약물 중독으로 실형까지 살았고 그의 할머니는 죽기 직전까지 모르핀 중독에 빠져 있었다. 그의 어머니 버지니아도 우리 가족은 권력, 약물, 섹스 등 그 무언가에 늘 중독되어 있다고 말한 적이 있다.
케네디 가문의 저주. 이것은 천구백구십팔 년 뉴스위크 일월호를 장식한 표지 제목이다. 구십팔 년 일월 이일 마이클 케네디가 콜로라도주 에스핀의 스키장에서 삼십구 세 나이로 사망했다. 미국 법무장관을 지낸 그의 아버지 로버트 케네디 역시 육십팔 년 유월 민주당 대선 후보 선거운동 중 캘리포니아에서 암살당했다. 마이클 케네디의 사망은 케네디 가로서는 여섯 번째의 젊은 사망이다. 삼촌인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육십삼 년 십일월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사십육 세 나이로 암살당했고 아버지인 로버트 케네디는 사십이 세에 목숨을 잃었다. 케네디 대통령 형제의 맏형인 조세프 케네디 주니어는 이 차 대전 중 이십구 세 때 비행기 추락으로 전사했다. 케네디 대통령의 여동생 캐슬린 역시 사십팔 년 비행기 사고로 이십팔 세에 사망했다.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당하기 칠 개월 전 막내 동생 테드 케네디는 비행기 사고로 허리를 다쳤다. 마이클의 형 데이비드 케네디 역시 팔십사 년 플로리다에서 마약 과다 복용으로 숨졌다. 케네디 대통령 자신도 암살되기 석 달 전 미숙아로 태어난 첫 번째 아들이 이틀 만에 숨지는 비운을 겪었다. 결론적으로 케네디 가문에는 비극적인 사건으로 요절하는 저주가 흐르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다. 정신과 의사이며 치유사역자인 케네스 맥콜은 조상이 당한 참상이 후손에게 전수되는 사실을 임상을 통해 입증했다. 몰리라는 환자는 물에 대한 공포증에 시달려 근처 호숫가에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했다. 정신과 치료를 받았으나 효과가 없어 결국 맥콜 의사를 찾아왔다. 몰리의 물 공포증은 그녀의 삼촌이 천구백십이 년 사월 천오백이십삼 명의 생명을 빼앗아간 타이타닉호 재난 때 익사한 사건에서 비롯되었다. 맥콜 부부는 칠십이 년 중국에서 의료 선교사로 오랫동안 일했는데 보트를 타고 버뮤다 삼각지를 항해했다. 그들은 버뮤다 삼각지에서 수많은 배와 비행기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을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그저 비합리적인 공포라고 비웃으며 그 지역을 용감하게 항해했다. 그런데 갑자기 거친 폭풍이 몰려와 보트가 파열되어 표류했으나 다행히도 구출되었다. 그 후 맥콜은 조사 연구를 통해 옛날 노예 상선들이 버뮤다 삼각지를 지나갈 때 항해 중에 병들었거나 비실비실해져 팔 수 없는 흑인 노예들을 이백만 명이나 바다에 던져버린 것을 발견했다. 아더 헤일리의 책 뿌리도 이런 사실을 입증하고 있다. 노예들을 그곳에 빠뜨려 죽인 이유는 병든 노예를 미국에 파는 것보다 손실된 노예에 대한 보험금을 타는 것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기 때문이다. 노예상들의 이와 같은 죄로 인해 버뮤다 삼각지는 끊임없이 사람들이 죽고 유령이 출몰하는 저주의 장소가 되었다.
유집사가 나를 찾아왔다. 부인과 사이가 갈수록 나빠져 이혼을 생각하고 있고 신경증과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상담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문제의 근원을 가정에서 찾을 수 있었다. 그의 할아버지는 의사였는데 간호사와 바람을 피워 간호사가 딸을 낳았고 그 후 그녀는 창피하여 먼 곳으로 떠나고 말았다. 이 사생아는 할아버지의 딸로 입적되었고 성장하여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유집사였다. 내가 서울 모 교회에서 이 주 동안 치유사역 세미나를 마친 후 늦은 밤 쉬고 있는데 전화벨이 울렸다. 자기를 박형제라고 소개한 한 청년의 다급한 음성이 들려왔다. 저는 몇 년 전부터 하나님을 저주하라는 소리가 자꾸 들립니다. 신경쇠약, 두통, 기억상실증이 너무 심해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었습니다. 그와 함께 상담하면서 가정 환경을 알아보니 박 형제가 어렸을 때 부모가 이혼했는데 아버지가 다른 도시에서 근무할 때 어머니가 외간 남자들을 집에 자주 불러들였다고 한다. 다시 어머니의 가정에 대해 물어보니 외할아버지가 정부의 고위 관리였는데 여자 관계가 복잡했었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중 수많은 기생을 거느린 조상이 있음도 알게 되었다. 외가 쪽 조상 중에 기독교가 처음 한국에 들어왔을 때 교인들을 심하게 핍박한 사실도 발견했다. 박 형제가 시달리고 있는 문제는 대부분 윗대로부터 이어내려온 것임을 알 수 있었다. 우리는 약 두 시간에 걸쳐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고 악한 영들을 쫓아내는 기도를 했다. 박 형제의 경우는 내가 상담한 수백 명 중 한 예에 불과하다. 이 모든 죄악과 저주의 배경에는 악한 영이 있다. 사탄은 악한 씨를 심는 자이며 가계의 저주는 바로 죄를 통해 그 가문에 들어온 사탄의 역사다. 이처럼 가문에 흐르는 저주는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의 범죄로 전 인류에게 죄가 유전된 것이 그 시작이다. 한 사람을 통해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인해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사탄이 이브를 충동질해 하나님을 반역하게 했듯이 그녀의 아들 가인을 조종해 동생 아벨을 살인하게 했고 이 살인죄는 가인의 육대 손인 라멕에게도 이어졌다. 그 뒤로 노아에게는 술 취함, 아브라함에게는 거짓말, 다윗에게는 간음과 살인의 죄와 저주가 계속 흘러내려온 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다. 조상으로부터 유전되는 이 죄의 뿌리를 확실하게 끊지 않으면 유전적인 죄는 가계를 타고 계속 내려간다. 마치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더 커지듯이 유전적인 죄는 더 큰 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거센 죄악의 강물을 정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의 형벌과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뿐만 아니라 가계에서 내려오는 저주를 복으로 바꿀 권세를 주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기 몸을 내주셨다. 그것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건져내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것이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이 예수 이름의 권세로 우리 가문의 가라지를 심은 마귀를 대적할 뿐 아니라 가라지를 뽑아내야 한다. 영적인 쓰레기를 제거하면 그것을 먹고 사는 쥐에 해당하는 악한 영들은 먹이가 없어 떠나버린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이 집사가 자살하고 싶은 충동에 계속 시달린다며 나를 찾아왔다. 죽음의 영을 쫓기 위해 한 시간가량 소모했으나 별 효과가 없었다. 오히려 악한 영은 나에게 들어오겠다고 위협하며 기세가 등등했다. 나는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 이 죽음의 영이 무엇 때문에 쫓겨나가지 않습니까? 묻자 주님께서 그녀가 남편을 살해하려고 시도한 적이 있으니 그 문제를 먼저 처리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녀에게 확인해보니 눈물을 흘리며 시인하는 것이다. 나는 그녀에게 이 죄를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라고 권면했다. 그 후 나는 아주 간단하게 죽음의 영을 쫓아낼 수 있었다. 수년 전에 어느 여집사가 나를 찾아왔다. 자신을 포함한 모든 형제들이 실패와 파산으로 고통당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녀는 자신의 가정 이야기를 했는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자 어머니가 어떤 유부남과 바람이 나서 새 아버지를 맡게 되었단다. 상담할 당시 두 번째 아버지는 이미 죽은 후였다. 나는 그녀에게 두 번째 아버지의 원래 부인과 자녀들에게 상처를 입혀 그 죄가 저주의 통로가 되었다고 지적했다. 잠언 이십육 장 이 절에 이유 없는 저주는 이르지 않는다는 말씀에 근거하여 나는 강력하게 충고했다. 당신이 가족을 대표하여 아버지의 원부인 가족들을 찾아가 사과하세요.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당신 가정을 축복하지 않을 겁니다. 조상이 다른 사람들에게 화를 불러올 만한 행동을 한 것이 있으면 조상을 대신해 사과할 필요가 있다. 또한 가능한 범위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물질적, 윤리적인 배상이 필요하다. 그래야 당신 가정이 가문의 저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 또한 당신을 사탄과 연결시키는 어떤 물체가 있다면 태우거나 부수거나 물에 던져버리거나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제거해야 한다. 또는 조상에 의해 자신의 이름이 절이나 우상 숭배하는 제단에 올려져 있다면 이를 취소해야 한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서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권면했다. 마귀가 틈타는 빌미는 우상숭배, 거짓, 분노, 도적질, 더러운 말, 음란 등의 죄를 의미한다. 죄에는 자신의 죄도 있지만 부모와 조상이 지은 죄도 있는 것이다. 이십 세기 초에 사회학자 윈쉽은 십구 세기 미국에서 유명한 두 가정을 비교 분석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맥스 죽스라는 사람은 무신론자로 불신자 여성과 결혼했는데 그의 오백육십 명 자손의 삶을 추적해보았다. 삼백십 명이 거지로 죽었고 백오십 명이 범죄자가 되었으며 그중 칠 명이 살인자였고 백 명이 술주정뱅이, 그 가계에 속한 여자들 중 절반 이상이 몸을 파는 창녀들이었다. 죽스의 자손들은 미국 정부에 십구 세기 달러 가치로 백이십오만 달러 이상의 손해를 끼쳤다. 반면 죽스와 동시대를 살았던 조나단 에드워즈는 하나님께 헌신된 신자로서 경건한 자매와 결혼해 천삼백구십사 명의 자손을 두었다. 그의 자손들을 추적한 결과 이백구십오 명이 대학을 졸업했고 그들 중 십삼 명이 대학 총장이 되었고 육십오 명이 교수, 세 명이 미국 의회의 상원의원, 세 명은 주지사, 삼십 명은 판사, 백 명은 변호사, 오십육 명은 외과 의사, 칠십오 명은 군대의 장교, 백 명은 선교사, 목사, 작가가 되었고 팔십 명은 다양한 공직을 맡고 있었으며 그중 세 명은 미국 대도시 시장으로 일했고 한 명은 미국 재무성의 감사관, 다른 한 명은 미국의 부통령이었다. 만일 당신이 그런 좋은 부모를 만났다고 확신한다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조상을 만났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 자신이 좋은 부모가 되는 새로운 역사를 창조해야 한다. 신앙의 위대함은 태어난 대로 생긴 대로 포기하고 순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적으로 가문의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에 있다. 우리가 현재 당하고 있는 문제가 조상으로부터 대물림된 것을 인정한다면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가? 예를 들면 내 증조부가 간음죄를 지었고 할아버지 역시 간음죄를 지었고 아버지도 간음죄를 지었으니 이제는 내가 간음죄를 지을 차례다 라고 자포자기하고 말겠는가? 이 가문에 음란의 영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이제 내가 가문의 영적인 대표가 되어 조상의 저주를 차단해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 가문의 새 역사를 시작할 수 있다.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고 스스로 겸손하게 기도하여 나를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고 그 땅을 다시 번성하게 하겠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하나님께서 이렇게 드러내주신 자신의 죄 그리고 조상의 죄가 있다면 내가 이제 가문의 대표가 되어 회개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된다.
예수님, 주님의 피로 나와 조상의 죄를 다 씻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는 저주를 가져온 나와 우리 조상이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우상 숭배, 미신, 잡신을 섬긴 것, 굿하고 점친 것, 사주팔자 관상을 의지하고 제사, 간음, 호색, 타인을 학대한 것, 살인, 거짓말 등의 죄를 회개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용서와 죄 씻음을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아버지와 어머니 가계에서 각각 일어난 모든 죄를 씻어주옵소서. 조상의 죄가 내게 영향을 준 모든 저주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차단하노라. 하나님이 나의 가정과 가문의 주인 되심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앞으로 나와 나의 후손은 하나님만 섬길 것을 맹세하노라. 회개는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죄악과 저주를 차단하는 가장 효과적인 영적 무기다. 여호와여, 우리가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이십 절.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백하고 끊어버리는 사람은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미국 엘에이에 사는 하집사가 하루는 성령의 감동을 받고 한국에 사는 조카를 위해 기도하게 되었다. 당시 조카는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야뇨증으로 시달리고 있었다. 기도 중 결혼 초 큰형님 부부가 맞벌이 때문에 조카가 할머니 손에서 성장한 것이 떠올랐다. 성령께서는 조카의 야뇨증이 할머니가 조카를 구박하고 학대한 데서 비롯된 것임을 알려주셨다. 하집사는 할머니의 죄를 대신 회개하고 할머니의 학대를 통해 조카에게 역사한 어둠의 세력을 대적하는 기도를 했다. 그리고 나서 며칠 후 한국의 큰형이 하집사에게 전화를 했는데 신기하게도 조카가 자다가 이불에 오줌 싸는 병이 사라졌다는 것이다. 한 달 후에는 다른 경사가 일어났는데 공업고등학교에 다니던 조카가 그해 십일월에 있는 기술자 자격시험에 합격한 것이다. 가족들은 아들의 평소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아 합격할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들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어보니 시험에 내가 다 알고 있는 문제만 출제되어 합격했지 라면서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그동안 교회 출석을 완강하게 거부하던 아들이 교회에 나가고 싶다고 말한 것이 가장 큰 변화였다. 이렇게 당신과 당신 가정을 얽매여 놓았던 영적 쓰레기를 치웠다면 그 빈 공간을 이제 성령으로 채워주시도록 기도해야 한다. 우울 대신 기쁨을, 음란 대신 정결을, 염려 대신 평안으로 채워주시도록 기도한다. 하나님 아버지, 나와 나의 가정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조상의 죄악과 저주로부터 해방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죄와 저주와 사탄이 점령했던 부분을 성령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와 식구들 각 사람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각과 감정과 마음과 의지를 성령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나와 나의 가정을 의의 병기로 주님 앞에 드리니 성결케 하시고 사용해 주옵소서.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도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제가 아는 분 중에도 아버지가 저지른 여러 가지 죄악들을 그 사실을 전혀 모르는 아들이 마치 복사를 하듯이 그대로 따라서 짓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과 새 출발의 기회를 예수님이 주셨으니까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서 가문의 쓰레기들 싹 정리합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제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